여러분 안녕하세요. 김새인티비의 김새입니다. 오! 자, 이제에 이어서 이화를 들려드릴게요. 뭐냐고요? 브룸스타운에 찾아온 폭염 말이에요. 아, 아, 너무 더워. 숨 잘 못 쉬겠어.
아, 물 한번, 한번 마셔볼까? 아, 응. 아, 물을 마셔도 소용없네. 아, 어지러워. 어.
너네 지금 열사병에 걸린 게 확실할 거야. 그치, 폴리?
그래, 맞아. 열사병이 확실한 것 같아.
뭐? 우리 게 열사병이라고? 그러고 보니까 그런 것 같아. 아, 아, 머리가 너무 어지러워. 어, 아, 안 돼. 쓰지면 안 되는데. 아.
어, 뭐? 어, 어, 나도 갑자기 어지러워. 어, 어, 어.
으아! 저것 좀 좋아!
어, 그러니까. 엠버 루이가 쓰러졌어.
진짜 열사병에 걸렸나봐. 어, 우리 진한테 전화하자.
그래.
어? 누구지? 우리? 네, 구조대 진입니다. 아유, 아, 진, 끝났어, 끝났어, 끝났어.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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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그게 무슨 일이야? 아니, 엠버 루이가 쓰러졌어. 뭐? 왜? 아무래도 열사병에 걸린 것 같아. 자꾸 하고 어쩌다고 그래. 음, 아무래도 열사병인 것 같아. 아, 엠버 루이가 열사병이라니. 내가 지금 갈게. 어, 엽. 헉! 어머, 얘들아. 엠버, 루이, 정신 차려봐. 어, 치, 우리도 살려줘. 어머머머머, 이제 어쩜 좋아. 아, 침대 눕혀야겠다. 자, 아, 진. 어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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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. 어, 그, 언니 좀 불러줘. 아, 호신 언니? 음, 알았어. 호신호! 어, 왜 진? 엠버가 너 보였는데? 어, 알았어. 헉! 엠버도 왜 그래? 어, 언니, 나 살려줘. 무슨 일이야? 어, 언니, 나를 내가 열사병 때문에 쓰러진 것 같아. 뭐? 열사병? 아, 그런 것 같아. 아휴, 지금 좀 어지러워야지. 음, 어지러워. 숨 어때?
이 정도야. 어이구, 어떡해, 진짜 열사병이네. 그래도 죽지 않으니까 걱정 마. 좀 쉬고 있어. 헉, 어, 로이!
어, 누나. 나 여자병 걸린 거 맞겠지?
어, 그래. 아마도 그, 그, 그럴 거야. 어, 열사병 확실하네. 일단 엠버가 일하고 나면은 너가 좀 누워있어, 침대에. 알겠지?
어, 알겠어, 누나.
누나 이제 오, 어디 좀 갔다 올게.
어, 누나. 알겠어.
아이고, 내 동생이 열사병이라니. 아이고, 진짜. 엠버. 엽! 이자! 아, 엠버 살려. 엠버, 괜찮아?
엠버.
어, 얘들아, 나 괜찮아. 근데 진, 응? 이번에는 삼 월 찍자, 삼 화. 삼 화까지? 음. 어디, 옛날 그 감기 걸려서, 너희가 감기 걸려서는 이 화만 찍었잖아. 그래서 좀 너무한가 싶어서. 아, 그러지 뭐. 네, 여러분, 다음 삼 회에서도 그 얘기가 계속 이어질 거예요. 그럼 그때 봐요. 아, 참! 이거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가셔야 해요. 안 그러면 저 실망해요. <laughs> 그리고 제발 누르고 가세요. 알겠죠? 그리고 저에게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그럼 양해 부탁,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다음 영상에서 봬요. 안녕.